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그럼 50만 가자!
와, 첫눈인지 아니십니까 이거?
Hello 여러분, 닭갈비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 첫눈이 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첫눈 오는 날 남자 둘이서 무엇을 할 것이냐. <laughs> 부끄럽네요. 지금이 새벽 6시거든요? 오. 근데 백종원 선생님이 극찬하신 돈까스 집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새벽 6시에 거기가 오픈이 12시인데 6시간, 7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지금 이미 줄 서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한 6시간 전부터 줄을 서서 기다려서 예매표를 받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어야 할 정도로 지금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일단 한번 6시부터 일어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사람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야, 솔직히 말할게. 나 그동안 고민 진짜 많이 했어. 여러 가지 사건.
지금 기다리다 도착을 했는데 이미 역시 예상대로 주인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도 진짜 일찍 온 거거든요. 와, 제가 한 17번째로 왔는데 그대로 2시간을 있어야 됩니다. 9시 반까지. 지금 1시간째.
존버 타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어요, 날이. 아, 나 죽겠다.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카페 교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2시간 거의 다 됐는데 드디어 다 했어, 드디어. 와, 2시간 기다렸습니다. 우와. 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이세요?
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오. 지금 이제 3시간 기다렸는데 이 번호표 받고 4시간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 4시간 동안 뭐하죠?
어디 갈까요?
좋아, 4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드디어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보러 갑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윙스 사인도 있어요.
네, 스윙스 사인.
각서도 있어요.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진짜 한 8시간 기다렸거든요. 과연 8시간 기다린 보람에 맛이 있을지. 배고파 죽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찬은 단무지, 깍두기, 돈까스 소스, 와사비, 된장국, 치즈 돈까스, 샐러드 이렇게 있습니다. 골목식당 보면은 치즈부터 먹고 후회하셨기 때문에 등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옷보다 고기가 훨씬 두꺼워요. 뭔가 그냥 일반 돈까스랑 약간 다른 느낌. 대망의 치즈 돈까스. 와, <laughs> 기대 <laughs> 8시간 기다릴만하다.
기다릴만 합니다.
형 드셔보세요. 오! 카레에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보이시죠, 이거. 오. 약간 다른 돈까스 집은 튀김을 주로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 여기는 고기를 주로 먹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치즈카츠에 진짜 치즈만 들어있어요. 다 치즈 돈가스가 아니라 치즈카츠예요. 개인적으로는 치즈카츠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작비카츠. 와. 근데 지금까지 뺏어본 거예요. 갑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일찍 안 오면은 이렇게 그냥 잘립니다. 이렇게 해서 백종원 선생님이 극찬하신 돈가스 가게를 한번 가봤는데 뭔가 다른 돈가스 집이랑은 좀 다른 그런 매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오늘은 그냥 진짜 먹방만 해봤는데 댓글에 또 맛집이나 미션 남겨주시면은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